포항 지역을 대표하는 포교요람 황해사가 창립 49주년을 맞아 기념대법회를 열고 포항 최고의 도량으로 거듭날 것을 발원했습니다. 천태종 포항 황해사는 11월 5일 오전 10시 30분 4층 대법당에서 황해사 창립 49주년 기념대법회를 봉행한 데 이어 3층 관음전에서 제10회 전통음식문화축제를 개최했습니다. 법회에는 천태종 총무원장 문덕 스님을 비롯해 천안 만수사 주지 월산 스님, 영주 운강사 주지 도연 스님, 대전 산문사 주지 덕혜 스님 등 종단 대덕 스님들과 이강덕 포항시장, 장경식 경상북도의회 의장, 김정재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지자체 관계자, 불자 등 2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문덕 스님은 치사를 통해 지난 49년 동안 법화도량의 면모를 갖고 온 황해사가 앞으로도 더욱 일심정진해 세상에서 가장 포근하고 행복 넘치는 도량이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황해사는 지난 49년 동안 일념정진의 보리심을 바탕으로 도량을 확장하고 다양한 문화행사로 지역민과 소통하며 법화 도량의 면모를 가꾸어 왔습니다. 앞으로도 애국불교, 생활불교, 대중불교의 3대 지표를 받들어 더욱 일심정진하시어 황해사가 세상에서 가장 포근하고 행복이 넘치는 도량이 되기를 바랍니다.
황해사 주지 도원 스님은 봉행사에서 역대 주지 스님들과 신도회장, 수많은 간부님과 신도님들의 피나는 헌신이 있었기에 현재와 같은 모습의 황해사가 가능했다면서 황해사의 역사를 이루어온 모든 분들과 포항시민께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황해사는 1970년 죽도동에서 창립된 이래 오랜 세월 모두가 한마음으로 열심히 기도하고 포교 활동에 전념해 왔습니다. 우리 황해사는 앞으로도 부처님의 자비정신을 받들어 화합과 존중으로 신행의 근본을 삼고 포항 시민과 함께 행복한 포항을 만들어가는 데 역할을 다하는 사찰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해 나아갈 것입니다.
황해사 창립 49주년과 제10회 전통음식문화축제 개최를 축하하는 축사도 이어졌습니다.
황해사가 천태 일승의 원형사상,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법향이 포항시는 물론이고 동해와 영남권 지역에 두루 퍼져서 수많은 불자님들이 포교가 되고 마음을 잘 닦고 수행을 잘하셔서 성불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으면서.
우리 황해사가 다른 사찰과 다르게 24시간 열어서 대중불교 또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 또 서로 나누는 마음 이게 커서 아마 좋은 일이 계속 생기는 것 같습니다. 다들 여기 계신 우리 신도분들 덕분입니다. 그리고 또 부처님의 그 자비로운 마음 덕분입니다. 굉장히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기쁩니다.
이강덕 포항시장과 장경식 경상북도의회 의장도 황해사는 포항 지역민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어려운 이웃과 상생하는 사찰이라며 지역 전통문화 발전과 관광 활성화에 기여해주는 황해사 덕분에 포항시가 날로 발전할 것이라고 축사했습니다. 황해사 김승규 여부회장은 사부대중을 대표로 낭독한 발원문을 통해 황해사 창립 49주년을 기념하는 이 회상은 환희의 법석이요 찬탄의 법석이니 인연 닿는 모든 불자들이 정법의 눈을 뜨고 무량복덕의 주인이 되어 구류중생을 구제하는 대원력을 성취하게 되도록 돌보아 주시옵소서라고 부처님 전에 발원했습니다. 이날 법회에서 총무원장 문덕스님은 박병욱 교무와 최진열 남구지회 지도위원에게 임명장을 전달했으며 주지 도원스님은 우수학생 10명에게 장학금 각 30만원과 양학 동사무소에 소외 이웃을 위한 백미 10kg 100포를 전달했습니다. 창립법회 후 총무원장 문덕스님과 주지 도원스님을 비롯한 사부대중은 3층 관음전으로 이동해 제10회 황해사 전통음식문화축제에 전시된 전통 사찰 음식을 둘러봤습니다.
올해도 10번째를 맞이하는 전통 음식문화축제도 황해사의 중요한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황해사의 전통 음식 문화축제도 먹거리로서의 음식이 아니라 세상과 소통하고 우주와 교감하는 음식의 가치를 배우는 귀한 자리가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제10회 전통음식문화축제는 치유 음식을 테마로 설정하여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찰 음식에는 모든 부처님의 공덕이 들어있고 나눔과 자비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황해사에 오신 모든 불자님과 시민들이 차려진 음식을 맛있게 잘 드시고 건강하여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발원하며.
음식문화축제에는 치유음식을 주제로 황해사 전통음식 보존연구회가 직접 만든 우엉 두부잡채, 사과 토란탕수, 도라지 유자청 생채, 연근 삼색초 절임, 오미자 연근 두부경단, 더덕 단호박 탕수, 토란 식혜, 전통병과 등 총 23가지 사찰 요리가 전시됐습니다.